오늘 뭐하고 놀 건데?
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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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친구들 안녕, 제니예요. 오늘 제니가 가지고 온 장난감은 파자마 삼총사. 파자마 삼총사 도마뱀이, 캣보이, 올빼미야. 지난번에 제니가 가지고 놀았잖아요. 그런데 자동차들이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친구들, 우리 빨리 상자를 열어서 같이 가지고 놀아볼까요? 그럼 다 같이 출발! Go go go! 헤, 헤, 헤. 아무도 없지? 파자마 녀석들 가만두지 않을 거야. 이번에는 아예 출동을 못하게 자동차들이 다 망가뜨려야겠어. <laughs> 그거 좋은 생각 같아. 나도 같이 할게. 어, 루나걸. 나도 파자마 녀석들이 밤마다 나타나서 우리를 못 살게 구는 게 마음에 안 들었거든. 같이 고장내자고. 좋은 생각이야. 자, 그럼 악당놀이 하러 가볼까? 좋은 생각이야. <laughs> 꼬리를 망가뜨렸으니까 도마뱀이가 물속으로 더 이상 못 다닐 거야. 로미오, 오랜만에 네 계획이 마음에 드는데? 자, 그 다음은 캣보이 자동차를 망가뜨리자고. 알았어. 그럼 캣보이 자동차를 찾으러 출동! 징. 여기야. 캣보이 녀석 저 자동차는 너무 빨리 달려서 우리를 너무 빨리 쫓아와. 맞아. 엔진은 망가뜨려야겠어. 가자고. 이렇게 칭칭칭칭칭. <laughs> 어때? 이 로미오님의 실력이 나쁘지 않네. 이번엔 누가 남았지? 올빼미야. 하늘을 날지 못하게 날개를 부셔버려야겠어. 이게 제일 중요해. 나는 올빼미야가 제일 싫거든. 난 다 싫어. 가자고. 알았어. 이렇게 올빼미야 자동차까지 망가뜨렸으니까 파자마 삼총사 녀석들이 출동을 못할 거야. <laughs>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걸? 나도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녀석들이 나타나기 전에 빨리 가야 돼. 알았어. 빨리 가자고. 칭. 이제 어둠이 찾아오면 우리 악당들의 세상이야. <laughs> 그래도 달은 내 거라고. 알고 있어. 관심도 없어. 어? 이상하다. 왜 꼬리가 안 움직이지? 자동차가 움직이질 않아. 이상해. 내 것도 엔진이 움직이질 않아. 자동차가 아예 안 가는걸? 어, 어떡하지? 내 거는 날개가 부러졌어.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건 분명히 우리 자동차를 일부러 망가뜨린 거야. 우리가 출동을 못하면은 악당들이 밤을 지배하는데 어떡하면 좋지? 그러게 말이야. 큰일 났어. 안 되겠어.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자동차를 고쳐달라고 해야 되겠어. 너 아는 친구 있어? 있지? 누군데? 그건 바로? 그럼 나 금방 전화 좀 하고 올게. 친구가 금방 도착할 거야. 그러면 우리 자동차를 다 고쳐줄 거야. 쭈. 얘들아, 안녕? 어? 너는 도니 아니야? 어, 너네들 자동차가 고장났다고 그래서 내가 고쳐주러 왔어. 고마워, 도니. 아니야, 무슨 일이 있으면 서로서로 도와야지. 자, 그럼 도마뱀이 자동차부터 내가 뚝딱뚝딱 고쳐줄게. 그리고 업그레이드도 시켜줄게. 우와, 그러면 내 자동차가 더 좋아진다는 말이야? 당연하지. 나만 믿어. 도마뱀이는 꼬리가 잘못됐다고 그랬지? 뚝딱뚝딱. 어때, 도마뱀이? 우와, 자동차가 더 멋있어진 것 같아. 쭉, 쭉.
꼬리도 엄청 멋있게 변했는걸? 그것만 변한 게 아니야. 버튼을 눌러봐. 네가 어디 갈 때마다 이렇게 꼬리가 잘 움직일 거야. 우와! 이거 완전 최고인데? 고마워. 불도 엄청 잘 들어와. 도니 진짜 고마워. 수영도 진짜 잘할 것 같아. 자, 그 다음은 캣보이. 캣보이는 엔진이 완전 고장이 났다고 그랬지? 뚝딱뚝딱 뚝딱뚝딱. 우와! 도니 더 멋있어진 것 같아. 그것뿐만이 아니야. 네가 빨리 달리라고 앞을 내가 변신을 시키게 해줬어. 이렇게 바람이 잘 통하면 더 빨리 달릴 거야. 그럼 한번 달려볼까? 우와! 엄청 빨라! 도니 고마워. 엄청 빨라! 자, 마지막으로 남은 게 올빼미야지. 올빼미야 거도 뚝딱 뚝딱. 도니 내 것도 엄청 멋져. 이렇게 멋진 날개가 생겼는걸? 응, 너는 하늘을 날아야 되기 때문에 멋진 날개와 이렇게 눈도 준비했어. 하늘을 한번 날아볼래? 어, 그래. 날아라, 올빼미야! 출동, 올빼미야! 우와, 나는 날 수 있어! 도니 이렇게 멋지게 자동차를 고쳐줘서 고마워. 나도 이렇게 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내 꼬리가 제일 마음에 들어. 고마워, 도니. 아니야, 나는 내 할 일을 했을 뿐인데. 그럼 나는 이만 가볼게, 얘들아. 어둠을 지켜줘. 안녕. 도니, 고마워. 얘들아, 우리 빨리 출동을 해서 우리 자동차를 이렇게 만든 녀석들을 혼내주자고. 좋은 생각이야. 그럼 나는 물속을 가볼게. 그럼 도마뱀이 출동! 고리를 흔들어서 찾아내고 말 거야. 물속으로 슝! 갯보이 출동! 마지막으로 올빼미야 출동! 어? 저기 로미오와 루나걸이 있네? 어? 어떻게 올빼미야가 자동차를 가지고 왔지? 분명히 내가 부셔놨는데. 로미오, 루나걸! 어? 이상하다. 내가 분명히 자동차를 고장냈는데. 그러게 말이야. 이상한데? 뭐라고? 그럼 니네들이 우리 자동차를 고장낸 거야? 에이, 내, 내가 고장낸 게 아니라 루나걸이 고장을 내려고 하는 걸 내가 말리고 있었지. 너, 로미오? 이렇게 배신을 하다니. 역시 악당을 믿으면 안 되는 거였어. 어쨌든 상관없어. 니네가 우리 자동차를 망가뜨려서 도니가 더 좋게 만들어줬거든. 고마워. 에이, 뭐지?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로미오, 자꾸 나쁜 짓 하고 다녀. 내 자동차는 더 빨라졌어. 기억해. 맞아, 나는 하늘을 날 수 있어. 기억해, 루나걸. 나는 더 깊은 곳으로 수영할 수 있게 됐어. 그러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에이, 망했군. 루나걸, 각자 도망가는 걸로.
저 배신자, 나는 다시 돌아올 거야. 쭝! 얘들아, 우리는 다시 본부로 돌아가자고. 알았어. 도마뱀이 본부로! 갯보이도 본부로! 올빼미야도 본부로! 어때요, 친구들? 재밌게 봤나요? 오늘 로미오와 루나걸이 파자마 삼총사 출동을 못하게 하려고 자동차를 망가뜨렸는데 도니가 더 좋게 만들어줬어요. 친구들은 재밌게 봤나요? 어, 다음 시간에도 제니가 재밌고 신기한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올 테니까 우리 그때까지 엄마 말 잘 듣고 친구랑 싸우지 말고 편식하면 안 돼요. 알았죠, 친구들? 그럼 제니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할게요, 친구들. 안녕!